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프로듀스 백일원 Japan이 공식적으로 모두 끝났습니다. 그리고 엠이아이라는 그룹명으로 열한 명이 데뷔를 했어요. 오늘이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토요일이고. 이걸 지금이어서 리뷰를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네요. 뭐 벌써 일주일 전에 방송을 했잖아요. 생방송을. 그리고 유튜브가 그 다, 그 다 차주, 그러니까 이번 주 수요일에 올라왔어요. 제가 본, 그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못 봤어. 솔직히 내가 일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너무 바쁘니까 회사 때문에. 그래서 오늘 봤는데 한 시간 반짜리더라고요. 한 시간 반짜리. 내가 보면서 느낀 거는 어, 많은 분량을, 그러니까 토요일날 티비에서 하는 본방송 때는 많은 내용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그걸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유튜브 방송이 한 시간 반짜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내용이 생략된 것 같더라고요. 딱 보니까. 어, 느낌이 그래. 느낌이 그래. 무대만 딱딱딱딱 보여주고 최종 선발하는 거 보여주고 끝이야. 아무것도 보여준 거 없어. 정확하게는. 뭐 그래도 그 내용에 한정하여 좀 이야기를 해보면, 우선은 초피초피 무대하고 소조있는 무대를 보여줬어요. 저는 소조있는 무대가 훨씬 좋더라고. 훨씬 좋더라고. 이제 최종 무대다 보니까 평소와 다르게 아이들한테도 메이크업도 잘해준 것 같고, 잘해준 것 같고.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어, 이시란이 단발로 다시 나왔더라고요. 물론 <laughs> 제 리뷰를 보고 그렇진 않았겠지만 제가 계속 말했죠. 이시란한테, 이시란한테 장, 지난번 리뷰에서 마지막 최종화 때는 단발로 나와라. 본인의 캐릭터는 단발이다. 단발이다. 그래서 근데 이제 단발로 나왔어도 이제 그 이시란이 이제 더 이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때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이 프로듀스 백일원 재팬에 참여할 때는 이시란이 당연히 이 안에서는 슈퍼스타지만 시장에 나갔을 때, 그리고 엠이아이의 그룹 일원으로서 이제 행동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시란은 더 이상 빛을 보기 힘들다. 빛을 보기 힘들다. 기본적으로 같은 그룹 내에 카사하라 모모나한테 밀리고 있잖아요. 네, 힘들다는 겁니다. 사쿠라 미한테도 대중성에서 밀릴 것 같고.
어, 리파이 무대도 중간에 한번 보여주더라고요. 리파이 무대. 제가 처음 봤는데 뭐 그래도 뭐 이런 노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이제 완곡으로 본 건 처음이에요. 친구들이 무대를 하는 건 처음이고. 근데 이제 뭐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굳이 이제 시그널송 순위를 매겨보자면 일 위가 Pick Me Pick Me, 이 위가 이제 프로듀스 사십팔의 내 거야, 그리고 삼 위가 Over and Over and Over, 그리고 나머지는 뭐, 뭐 존재를 알 수도 없는 시그널송들, 뭐 이, 있었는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내 기억이 없으면 없는 거야. 뭐 이를테면 방과후 설렘이든 아이돌, 아이돌 학교든 뭐 여러 가지 여러 오디션들이 꽤 있었는데 내 기억이 없으면 뭐 망한 거지, 뭐 없는 거지. 실제 있었는지 모르겠지 없는 거지. 아, 믹스나인이 있네. 믹스나인. 믹스나인 시그널송도 괜찮았는데, 아, 그거 괜찮아요. 그거 괜찮아요. 그것 또한 이 위에서 삼 위 정도 주겠습니다. 믹스나인도. 제, 근데 이제 리파이 같은 경우는 음, 십오 위 정도? 물론 삼 위부터, 삼 위에서 갑자기 십오 위로 뛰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그만큼, 그만큼 파괴력이 없었다는 겁니다. Pick Me Pick Me나 내 거야나 뭐 믹스나인이나 오버 오오오에 비해서 파괴력이 없었다. 제가 순위 이렇게 매긴 이유는 따로 있어요. 그 일단 Pick Me Pick Me는 참가자들이 진심이었어. 노래. 노래 진심이었고 그걸 그 제작한 엠넷이나 프로듀스 백일도 이 Pick Me Pick Me 노래 진심이었다고. 진심이었다고. 참가자들이 연습하는 것도 진심이었고 이 무대를 할 때의 그 진심 어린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래서 Pick Me Pick Me가 일 위로 줬고, 근데 이제 프로듀스 사십팔에 내 거야부터 이제 상업적인 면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상업적으로 변질됐죠. 물론 좋았습니다. 내 거야 좋았어요. 근데 상업적으로 변질됐죠. 그리고 오오오 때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글로벌하게 방송을 타게 됐죠. 막 이제 해외 팬들이 이 노래를 따라서 커버 댄스 추기 시작하고, 그래서 일, 이, 삼 위 정도 듣는데 나머지 이제 리파이 같은 경우는 음, 이것은 무리다. 이것은 무리다. 그 세 개 중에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보는 겁니다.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순위 발표를 했는데 어, 십일 위부터 이제 일 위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뭐 순위야 뭐 지난주에 이미 토요일날 방송에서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할 필요는 없겠죠. 모두가 다 알고 있는 발표고, 제가 이거를 다시 일주일이 지난 후에 언급하는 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뭐 이십이, 지난번에 이십 위까지 뽑은 거에 대해서, 뽑힌 거에서 이미 다 끝났다고 봐요. 끝났다고 보고, 저는 이제 이십 위 내에 뽑힌 사람들 중에서 아는 사람이 이제 사쿠라이 미유나 카토코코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시란이나 나머지 친구들은 아예 모르겠더라고. 그나마 에비하라 치즈미, 십이 에비하라 치즈미 정도 아는 친구였는데 나머지는 뭐 아는 사람이 없어. 아는 사람이 없어. 이 친구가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애들, 뭐 이를테면 시미즈 케이코나 이다 시즈쿠, 얘는 누구야? 제가 십화까지 보면서 얘네를 언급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얘네를 언급한 적이 데뷔조 멤버에 들었다는 게 되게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뭐 여러분들은 뭐 제 댓글을 보니까 뭐 제가 일본, 일본에선 이게 뜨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뭐 당연히 대한민국 시장 남바로 보고 있다고 말을 하지만 뭐 그건 차치하고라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좀 웃긴 선발 같습니다. 동의할 수 없어요. 실제로 무라카미 리론이 뭐 여러분이 쓸 댓글을 봤어요. 네, 댓글은 봤는데 이 친구가 일 위 후보라는 것도 나 마음에 안 들고 어, 이상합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리고 카사라 모모나가 일 위인 것도 저는 좀 망했다고 봅니다. 일 위의, 일 위가 될 자질이 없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 자질이 없어 보여요. 그 각 오디션의 일 위 역사를 좀 살펴보면 프로듀스 백일원 때 이제 전소미가 일 위고 일 위를 했죠. 그리고 프로듀스 사십팔 때 장원영이 갑자기 일 위를 하면서 레벨이 확 올라갔어요. 레벨이 확 올라갔어요. 그 다음부터 일 위 하는 모든 여자 오디션들은 다 빛을 봐볼 수가 없어. 장원영이 이미 눈 너무 높여놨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다 망한 거예요. 프로듀스 사십팔 이후에 나온 그 여자 아이돌 오디션 일 위들은 일 위는 아니야. 일 위가 아니라고 결국은. 그냥 일반인이야, 일반인, 일반인. 걸스플래닛부터 마찬가지. 난 걸스플래닛부터 난 동의할 수 없어요, 솔직히. 제가 그때 김채연이 최종에서 파이널에서 일 위를 했는데 나는 이거 동의할 수 없어. 동의할 수 없다고. 내가 이거를 걸스플래닛 리뷰할 때 여기에 대해서 리뷰를 영상을 했었는데 그 영상에 댓글이 이백육십 개인가 달리더라고. 나 욕하는 댓글이, 비판하는 댓글이. 근데 아직도 난 이해할 수 없어. 난 동의 못하겠어요, 솔직히 거기에. 사, 카사라 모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별로라고 생각해요. 그 이 순위 발표할 때 이제 느끼는 거지만 굳이 일 위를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뭐 상징성이 당연히 있겠지만 그냥 발표할 때는 십 위를 먼저 호명되는 게 나아. 십 위를 먼저 호명돼가지고 자리에 앉아있는 게 훨씬 낫다. 훨씬 낫다는 겁니다. 뭐 이래서 뭐합니까? 긴장만 되지. 그냥 빨리 십 위로 발표되고 나서 자리에 앉아가지고 구경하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뭐 긴장감은 전혀 없었고, 음, 여러분들의 댓글은 어, 다 읽어봤습니다. 뭐 프로듀스 백일을 그대로 <clears throat> 같은 포맷을 쓰기로 했다는데 뭐 그건 그거고 따라한 건 따라한 거죠. 물론 제작진이 똑같으니까 그대로 했다는 건 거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동의하지만 그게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제 말은. 아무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 생각이. 했던 거 또 하면 뭐합니까? 그대로 아무 긴장감도 없고 포맷도 똑, 뭐 콘텐츠가 없는데 이미 예상되는 거는 이미 오디션 프로그램이 망했다는 거예요. 재미없는, 재미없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 이미 망했다고 보고, 이 멤버들 수준도 저는 동의할 수 없고, 일본에서 백날 떴다고 하지만 그건 일본 이야기고 한국인 입장에 봤을 때는 뭐 한국 시장에 당연히 오지 못하겠지만 저 멤버들로서 당연히 오지 못할 겁니다. 어, 그래요. 저 이게 왜 인기는지 잘 모르겠고 솔직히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뭐 디씨 인사이드에서 오신 것 같은데 전 디씨 인사이드 같은 거 할 시간 없어요. 뭐 거기 있는 게 뭐 정답인지도 모르겠고, 소문 뭐 여러분들 거기서 뭐, 뭐 카드라 통신들 많이 이뤄내고 제가 모르는 정보들도 물론 있겠지만 디씨 인사이드까지 굳이 갈 마음은 없습니다. 그렇게 한가지, 한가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직업이 뭔지 모르겠는데 굳이 굳이 여러분은 그냥 디씨 인사이드 가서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돼요. 어, 네. 그리고 뭐 제가 뭐 삼촌 팬이고 뭐 아저씨 픽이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뭐 제가 아저씨인 건 맞습니다. 아저씨인 건 맞습니다만 여러분 웃긴 건 뭔지 알아요? 내가 국내 아이돌 여자 오디, 국내 여자 아이돌 오디션에 대해서 리뷰할 때는 여러분 같은 반응이 전혀 없어. 물론 내가 아저씨는 맞아. 아저씨 나이도 맞고 나이가 많은 것도 맞는데 내가 나에 대해서 나의 결정이나 나의 의견에 대해서 되게 존중하고 그 사람들 나한테 물어보는 편이라고. 근데 여기 일본 프로듀스 백일원 재팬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여러분이 나를 가르치려고 든다는 게 되게 좀, 좀 이상합니다. <laughs> 기분이 이상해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도 아저씨 아니야? 여러분 몇 살이에요 솔직히? 여러분도 아저씨잖아. 근데 왜 나한테 아저씨라고 그래? 같은 아저씨면서. 뭐 십 대 아니면 솔직히 아저씨지 뭐야. 아저씨지 뭐야. 그렇잖아. 그리고 뭐 재현님 트리플 아이라는 설정 걸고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근데 좀 조사를 해보려다가 너무 힘, 그 제가 좀 힘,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안 했는데 뭐 딥페이크, 그러니까 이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거예요. 저도, 저도 딥페이크로 보입니다. 딥페이크로 보여요. 딥페이크를 에이아이라고 표현하는 회사들이 되게 많아요, 시장에서. 네, 이게 정답입니다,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저도 딥페이크 자체는 에이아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결국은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람 얼굴만 쏙 바꿔가지고 이것을 에이아이 인간이라고 소개하는, 소개하는 곳들이 되게 많아요. 뭐 굳이 틀린 말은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얼굴을, 얼굴 자체를 딥페이크로 바꿨으니까, 인공지능 기술을 썼으니까, 썼으니까. 우리는 딥페이크란 용어에 익숙하기 때문에 딥페이크는 인공지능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 기술 자체는 인공지능 기술로 한 건 맞기 때문에, 맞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만든 거고, 그게 딥페이크 기술이었고, 그래서 에이아이 인간이라고 해도 뭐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닌데 그냥 기분이 좀 이상하죠. 그게 인공지능, 인, 인공인간이냐 에이아이 인간이냐, 나는 동의할 수 없다. 뭐 심정은 그렇습니다. 심정은 그래요. 네, 그래서 뭐 일주일이 지나서야, 뭐 순위도 이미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고, 일주일이 지나서야 이 리뷰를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저도, 저는 그래도 마음이 좀 홀가분합니다. 십일 화까지 오면서 했던 거를 이제 다시, 어, 하려니까 마음이 좀 홀가분해요. 그래서 어, 뭐 재미는 없었고, 제가 뭐 그렇게 뭐 일본 프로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도 많았지만, 뭐 그래도 계속 와서 봐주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어, 감사하게 생각드립니다. 감사하게 생각드려요. 물론 이 영상이 지금 일주일이나 지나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미 결과를 다 아는 마당에서 리뷰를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과연 뭐 조회수가 백, 백은 나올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 일본 관련한 오디션은 좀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부터는. 어, 이럴 줄은 몰랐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나중에 뭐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니버스 티켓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나중에 이제 그 어트랙트 오디션 할 때 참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일랜드 투 할 때랑 그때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나가 제가 모르는 뭐 여자 오디션 오디션 올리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는 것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